코카콜라, 코카콜라. 도아찡 코카콜라 주주예요. <laughs> 코카콜라 홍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, 와, 코카콜라, 코카콜라, 언제나 코카콜라. 예. <laughs> 또 어디 가게? 뭐 하는 거야? 그 밑에 걸레를 치우라고? 알았어. 그 밑에 걸레를 깔면은 로봇 청소기 기능이 있겠군. 또 거기 들어갈 수 있겠어? <laughs> 잠깐만, 거긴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일로, 일로, 일로. 어야, 이쪽으로 가봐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. 좋아. 이제 거실도 좀 닦아주겠어? 오, 스마트 로봇 청소기. 도아찡. 아, 로봇 취급받으니까 기분 나빴어. 가네. 알겠어, 안녕.